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드디어 스파이더맨의 개봉이 확정됐죠? 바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속편인데요. 일 편은 굉장한 호평을 받았었죠. 아시다시피 현재 판권은 소니에 있기 때문에 마블과 상관없는 작품이 되겠고요. 당초 소니에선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이 편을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월에 개봉하려 했으나 코십구 사태로 인해 무기한 연장됐었는데요. 온라인 미디어 엑스플리카에 따르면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이 편 개봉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로 확정지었다고 합니다. 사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주인공 마일스 모랄레스는 흑인 히스패닉 혼혈로 우리에게 익숙한 피터 파커의 스파이더맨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스파이더맨이죠. 물론 내용도 너무 재밌었지만 요새 디즈니에서 반영하고 있는 피씨주의에 부합하는 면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멀티 유니버스, 즉 다른 차원의 스파이더맨들이 나오는 상황을 다루기 때문에 마블에도 종종 나오는 멀티 유니버스와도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다고 보고요. 또한 이 같은 사실은 소니의 수석 애니메이터인 닉 콘도도 자신의 트위터에 근무 첫날이라는 글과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투의 제작이 시작됐고 개봉일을 알리는 듯한 영상을 올려 팬들의 호응을 얻기도 했죠. 일 편에서 스파이더버스로 불리는 멀티 유니버스를 다루는 만큼 마일스 모랄레스, 우리가 제일 잘 아는 피터 파커, 스파이더 우먼인 스파이더 그웬, 개그를 담당하는 스파이더 햄, 옛날 형사 스타일의 스파이더 누아르, 미래형 스파이더맨 페니파커 등 각 차원의 스파이더맨들이 한 차원에 모여 여러 빌런들과 맞서 싸우는 내용을 다뤘는데요. 이 편도 일 편에 이어 멀티버스를 다룰 것이라 봅니다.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나온 바는 없지만 얼마 전 소니픽처스의 전임 회장 에이미 파스칼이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 편은 마일스 모랄레스와 스파이더 우먼인 그웬 스테이시의 로맨스에 초점을 둘 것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 빌런들이 나온 만큼 이 편에는 과연 어떤 빌런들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 반 걱정 반이 드는데요. 여기에다 플러스 로맨스까지 초점을 준다고 하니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니스터 식스가 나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코십구 사태로 많은 영화들이 또 미뤄지고 있는데 하루빨리 진정돼서 재밌는 영화들을 많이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시죠? 그럼 안녕!